경자년 구월 이십사일 관음재일 법회입니다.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한 평상심이 도라는 소재입니다. 모양으로는 남자, 여자, 나이가 드신 분, 중년, 아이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음의 모양은 보기가 참 어렵지. 근데 마음의 모양을 그때그때 그 모양이 다릅니다. 마음이라 하는 게 그때그때 모양이 달라. 사람 모습도 자기 얼굴을 보면은 어떨 때는 좀 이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자기가 봐도 좀 이제 마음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노보살님이 우리 절에 좀 계셨습니다. 절에 오면 사람이 마음이 편안하고 살도 좀 찌고 이런 모습을 보면 참 좋은데 노보살님이 살이 다 빠져버렸어. 그래가지고 늘 좀 기분이 안 좋아. 아, 저 노보살님이 왜 저럴까? 논쟁을 하고 있다 하는 거야. 마음에 논쟁을 하고 있다. 아이고, 여기 있다가 논쟁하다가는 저 노보살님 몸 벗겠다. 빨리 보내야 되겠다. 예, 아, 노보살님이 빨리 좀 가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 날이 새고 나는 게 가실라 하는 거라. 아이고, 참 잘 됐구나. 그래서 이제 그 노보살님이 가셨어요. 근데 노보살님은 뭐 무슨 말을 하고 어떻게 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그 마음의 모양이 논쟁을 한다. 노보살님이 큰 절에 많이 다니시고 또 큰 스님들 법문도 많이 들으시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비율이 되는 거라. 첫째는 겸손하고 상냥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장사집을 가든 어디를 가든 겸손하고 상냥해야 좋답니다. 먹을 것도 얄궂이 해주고 상냥하지 않으면은 하, 저, 저럴 수가 있을까? 어, 자기가 이제 그 사람 인격을 위해서 또 말을 못합니다. 말을 못하고 삥 둘러가지고 고집이 센 사람이 남의 말을 이제 남의 말 잘 안 듣는 자존심이 강하면은 가르쳐줘도 싫어한다 이지. 이제 그게 이제 자기 속에 논쟁을 하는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드러내다가 그것도 안 통하니까 얼마나 그 혼자 논쟁을 한다고 힘이 들었겠습니까? 우리가 한 집에 모여 살면은 기분 좋게는 못해도 그렇게 살면은 안 됩니다. 절간이든 속간이든. 그래 또 이제 젊은 처사가 제가 또 성격이 남한테 그렇게 모시게 못합니다. 모시게 못하는데 모시게 할 때가 있어. 그럼 뭐 내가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거라. 어떻게 저렇게 절에서 안 갈락하는 저 처사를 저렇게 모질게 어? 내보내느냐. 내가 내 스스로를 한번 간을 했어. 절에서 갑질을 해가 되겠느냐 이렇게 하는 거라. 갑질이 뭔가 모릅니다 나는. 갑질. 절에서 갑질을 하니 문수보살님께 매를 맞는다는 거야. 얼마나 그 사람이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이 보갑사에서 나가고 나서 너무나 고통스러워가지고 이 정신을 늘 보갑사에서 갖다 놓고 있는 게라. 그 사람의 그 정신세계가 얼마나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강하다? 세다? 우리 종보살은 숨이 턱턱 막혀. 그럼 내가 야 이놈아, 방호도 모르고 요 오면 되나? 니는 방호를 모른다. 부끄러움을 모르거나. 이러면 참 안 믿기깁니다. 그런데 그 사람 정신세계는 이미 다 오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메시지를 하면은 다 통하게 돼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알아라. 어. 자기 자신이 부끄러움을 안다면 어떻게 여기다가 네 정신을 갖다 놔 수가 있겠느냐? 종보살 걱정하지 마라. 죽을 병 아니다. 싹 사라지는 거야. 저기 누군지 알면은 고통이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문수보살님이 매를 때릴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유가 있어가 매를 때린다 이 말입니다. 몸이 어디 불나지가 아프면 병원에 가면 되지만 그 마음의 고통, 그 정신적인 고통, 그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었든 살았든 덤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도움이 없이는 안 됩니다. 우리 신도님이 지장제일날 천도를 삼 년을 넘겨 올렸습니다. 지장제일날 천도 올리는 의미가 없어. 그냥만 누가 천도 올리니까 내 뭐 그 뭐 십만 원 그거 뭐 내면서 뭐 올리지. 의무적이라. 의무적이고 간절함도 없고 조상에 대한 애절한 마음이나 천도해야 되겠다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불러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안 그래도 어제 저녁에 꿈을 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욕을 하더라. 오늘 내가 대법사님한테 이런 법문을 듣기에, 들으려고 이 영혼들이 내가 늘 그랬거든. 너는 벌집과 같다. 몸이 있건 없건 너그 조상이든 아이든 니한테는 많은 영혼들이 왔다 갔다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는 기도를 체계적으로 마음을 바로잡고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신호를 보내주는 거래. 정신을 갖다 놔야 됩니다. 부모한테도 정신을 갖다 놔면 너무 잘하면은 진심이 우러나서 감사함을 느끼고 아주 꼬개꼬개 해놨던 준치돈도 나오고, 하물며 중생을 벗어던진 모든 보살의 세계가 있습니다. 있는데 중생은 망각을 합니다. 좀에 지 여유가 생기면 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 가서 부처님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그래도 이십 년 전에는 중생이 아프면은 내 마음이 너무나 편치 않고 그 사람을 위해서 정신도 마음도 그렇게 다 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내가 멍치가 된 건지 관심이 없는 건지 제가 무디짓습니다. 부처님한테 발언을 합니다. 또 내를 또 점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점검을 하면은 답이 있습니다. 음. 답이 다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을 믿는 마음, 믿고 하루 생활에 생각으로 마음으로 번뇌 없이 주어진 생활 잘하고 다 가면 일체중생 죄업도 소멸되고 일체중생 뜻하는 바도 이루어지도록 그 정신과 마음이 행동과 한 몸이 돼 있으니 염려할 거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생심이 또 흘러가잖아요. 중생심이 흘러가면은 아, 그렇게 가는 게 당연한 거다 하면서도 중생심을 한번 가보면은 아, 내가 옛날하고 지금하고는 너무나 다르구나. 그래서 지금 시국이 아이엠에프보다도 더 어렵답니다. 더 어렵고요. 그 어려운 시국에 우리가 육 개월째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그냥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 매일 부처님한테 발언합니다. 그래도 뜻이 있어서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처님께, 부처님, 부처님께서 중생을 가르치고자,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정말로 마음께서 성불하는 길인데 내가 이 효동산을 한다고 이렇게 지금 억다이가 들어갑니다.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고 늘 그거를 하도 일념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이것이 바르게 사는지 안 사는지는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고 내 자신한테 늘 부처님을 향한 마음을 떠나지 말고 나를 간을 해보면 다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대구의 어느 보살이, 이거는 우리가 영적 메시지를 말하는 겁니다. 나에 대한 욕설, 자기 견해에 대한 모든 것, 그러면은 또 문수 보살님, 지혜의 최고인 문수 보살님, 여러 성현님과 같이 그 사람을 매를 때립니다. 그 사람은 응당히 매를 맞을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물을 바로 볼 줄 알고 바로 행하고, 아무리 친구벗이 좋고 부부간에 자식간에 좋다 한들 동행할 수는 없습니다. 가고 오고는 지 혼자 가고 오고 하는 겁니다. 태어난 것도 누가 오락해서 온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누가 가락해서 간 것도 아닙니다. 이러한 진리처럼 내 정신 마음이 바로 가지 않을 때는 반드시 그 매를 맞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절간에 살면서 내 혼자 살면은 스트레스 받을 것도 없습니다. 대중이 같이 모여 살기 때문에 왜 스트레스가 되느냐? 딴 대중한테 불편을 주니까 그 사람의 불편을 느끼기 때문에 논쟁이 생기는 겁니다. 받아들이면 아무것도 아닌데 안 받아들일 때 자기가 저지를 난 일에 한 사람이 저지를 났는데 열 사람이 그거를 갖다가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것도 양심을 느끼지 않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그게 죄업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런 모습들을 조금 더 미안하게 생각 안 하고, 그래서 내가 야, 저런 사람은 어떤 마음입니까? 그것도 이름이 있어요. 마음의 이름이. 자기 인생에는 충실하나 남이 죽고 사는 거는 관심이 없다. 근데 말씀은 남이 아프고 힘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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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자기 인생에 충실하기 위한 방법이다. 이 마음의 모양새 이름을 보니까 예, 참 그러면은 상대한테 그 이야기를 했을 때에 상대가 아, 내가 참 그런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음을 먹었다 이러면 그 사람도 덕이 되고 나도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망각을 할 때가 제일 힘듭니다. 어제는 예, 우리 절에 예, 돈이 몇백만 원 굴러 들어왔어요. 저 송도인이 비싼 목탁을 세 개를 사놔놨고, 뭐 전기 드릴인가 삼십만 원짜리 사놔놨고, 또 좀 작은 것도 있고 천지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트럭에 한 차를 싣고도 남았어. 봉고차에 또 실었어. 계산을 해보니까 백만 원이 넘어. 우리 종보사를 우리 오늘 일당 빠지고도 남았습니다. 그건 좋게는 덜 힘들대. 그래서 누구한테나 이익이 돼야 좋다 하지, 손해가 가고 남을 불편을 준다면은 더더욱 불자님은 안 되고 수행자는 더더욱 안 되는 겁니다. 명심하시고, 예. 아, 내가 불자 소리 듣겠는가 한번 명심해보고, 또 보갑사 정신을 갖다 놨는지 마음을 갖다 놨는지도 한번, 한번 더 살펴보시고, 태풍이 불면은 보갑사가 날아갔는지 궁금해서 전화도 한번 해보고, 비가 많이 오면 또 떠내려갔는지 전화도 한번 해보고, 마음으로 관심을 한번 가지보이소. 한번 관심을 가지면은 자기한테 엄청난 빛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돈 드는 거 아닌 게 정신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비싼 메이크 사 입지 말고, 비싼 음식 너무 사 먹지 말고, 그런데 조금씩 관심만 둔다면은 비싼 것보다 더 훨씬 값진 것이 내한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자업자득이요 인과응보다는 걸 항상 법문하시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신통을 얼마나 잘 쓰시는지, 여인이 너무나 지 미모에 빠져 있으니까, 너무 이쁘니까 다른 사람 자기 친한 사람은 다 출가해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갔는데 자기 혼자 심심하거든. 아무 뜻없이 출가해가지고 그냥 부처님 다 알았어요. 다 아니까 그 여자 눈에만 딱 보이고로 신통을 부려서 아주 이쁜 처자를 딱 갖다 놓고 부채를 붙이니까 그 이쁜 음? 아가씨를 보니까 자기는 그거는 뭐 인물도 아니라. 그래야 세월이 가고 늙어 병드는 모습까지 보고는 무상을 느껴서 자기 아름다움을 내려놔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중생심을 내면 아무것도 안 돼, 불자가. 불자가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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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고 이러면 내 요 팔아가지고 뭐 저래 보시 좀 하고 저거 팔아가 보시 좀 하고 우리 보살님들 이러면 그 마음이 그래 옵니다, 보갑사에. 아, 그런 마음이 막 오고 이러면 고맙지. 그런데 부처님이 보실 때는 자기 마음이 꽉 앞섰기 때문에 부처님이 당길 공간이 없어. 마음을 비우고 정신을 비워놔야 불보살이 성인이 딱 당기가지고 길을 인도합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딱 한 번 더 내가 정체를 해가지고, 아, 부처님, 제가 이러한 마음이 들고 이러한 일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자꾸 해보면 이제 답은 없어도 예, 마음이 좀 편안하면서 그 순리적으로 가게 됩니다. 그 너무 또 그래 하면 예, 신호를 내가 보내줍니다. 다 버리라. 포기하라. 그런데 그 포기하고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니, 일억 이억을 버리기가 쉽겠습니까? 그래도 버리라. 일억 이억을 갖다가 내가 어? 잡고 있으려고 그러면은 내가 병들면은 내가 없어지는데 일억 이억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근데 그 말을 듣고 가감하게 딱 처리할 때, 야, 네가 보살이구나. 그런 또 아름다운 모습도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자라면은 내 자신을 간하고 또 부처님한테 다시 한번 또 반문을 해야 됩니다. 계속 물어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차질 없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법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시다.